남자 개인부 결승전 이준우 선수와 김현민 선수의 맞대결이 성사가 됐습니다.
네. 올해 첫 개막전에서 우승한 이준우 선수, 그리고 현재 랭킹 1위 김현민 선수의 아주 박빙의 대결이 이뤄질 것 같습니다.
네, 3, 4위 결정전도 정말 치열했는데 이번 결승전만큼 정말 치열한 경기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먼저 결승전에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올해 개막전 우승자 퍼펙트 코리아 출신의 목각 왼손 이준우 선수입니다.
네.
3, 4위 결정전에서 압도적인 기량을 뽐내면서 결승 무대에 또 한 차례 올라온 삼호테크 A 소속의 김현민 선수입니다.
아, 정말 3, 4위 결정전에선 빈틈없는 그런 경기력으로 올라왔죠.
네, 이미 경기 감각을 끝까지 극대화로 해놓은 김현민 선수이기 때문에 결승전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준우 선수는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상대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1위 선수의 여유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구력 4년 이준우 선수, 하지만 올해 개막전 우승자입니다.
네.
2023 MKHC컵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린 바가 있는 이준우 선수입니다. 결승전 첫 프레임. 왼쪽 라인 7핀이 남았습니다.
오. 네. 이준우 선수 이제 프로 이제 4년 차인데 4년 차에 본인 가장 좋은 커리어 하이 시즌을 맞고 있습니다.
네.
과연 2승에 성공할 것인지. 지금 아직 제가 보기에는 왼쪽 라인이 아직 안정이 안 됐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네네. 네.
그래서 왼쪽 선수들이 특히 저 왼쪽 레인에서 1, 3, 1, 2 포켓을 시원하게 넣는 선수들이 별로 없었죠.
네.
지금 이렇게 pocketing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7핀이 쓸 뻔했어요.
네네. 홀로 남아있던 7번 핀을 깔끔하게 쓰러뜨리면서 첫 프레임 9 스페어를 기록한 이준우 선수입니다.
네. 네.
김현민 선수 통산 우승은 한 차례에 불과하지만 올해 5번째 TV 파이널, 그리고 현재 랭킹 1위, 정말 강력한 선수입니다.
네.
우승 후보 1순위 김현민 선수의 첫 번째 투구입니다. 김현민 스트라이크 기록합니다.
3, 4위전의 기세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저 파워풀한 저 퍼포먼스가 정말 엄청나네요, 정말.
그렇습니다.
부상을 입어서 저 정도니.
네.
<laughs>
부상 이전이 훨씬 더 기대가 되는데요.
아, 그건 좀 너무 과했죠.
아, 그래요? <laughs>
너무 셌죠.
오히려 지금 부상 후 전성기를 맞이한 김현민.
네.
두 번째 프레임 왼쪽 레인에서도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역시 김현민 선수는 레인을 가리지 않는 모습을 3, 4위 결정전에서부터 결승전 무대까지 다 보여주고 있어요.
네, 지금 김현민 선수 같은 경우에 3, 4위전 10번 프레임에서 볼 두 개를 테스트를 하고, 아, 안 맞는구나 하고 옆 테이블에 아예 옮겨놨어요, 지금.
네. 아, 네.
네, 볼을 지금 두 개만 딱 꺼내놓고 지금 있습니다.
테스트 결과 아, 쓰던 것만 쓰자.
네.
이렇게 판단을 빠르게 내렸던 김현민 선수.
네, 네, 네.
이준우 선수의 오른쪽 레인은 어떨까요? 두 번째 프레임 오른쪽에선 스트라이크 기록합니다.
아, 네.
볼링의 왕자 이준우 선수.
네. 반면 이준호 선수는 그러니까 파워풀한 그런 모습은 아니에요.
네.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박민상 선수가 이렇게 볼링 선수를 하면서 그 개인 PT샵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올해 엄청 열심히 같이 지도를 받으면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열심히 해서 몸 상태를 끌어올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몸에 근력이 좋다 보니까 저런 클래식한 폼에서도 굉장히 높은 RPM을 구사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준우 왼쪽 레인에서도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습니다.
아, 네, 역시 1위다운 그런 저력, 바로 적응을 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2위로 올라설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 중에 하나가 아마 빠른 적응력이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레인에서 까다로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었던 이번 대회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충분히 빠르게 잘 대비를 해야 할 선수들입니다.
네.
김현민의 3프레임 또 한 차례 스트라이크 기록하면서 터키를 완성합니다.
아, 야,
정말 좋은데요.
네.
앞서 1프레임 때의 투구와 거의 흡사한 위치 똑같이 놓였던 것 같아요.
네. 아주 뭐 빈틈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현민 선수의 팬분들 역시 김현민 선수의 우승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침착하게 맞이할 네 번째 프레임. 김현민 이번엔 10핀 남았습니다.
자, 지금은 볼이 약간 일찍 풀린다는 느낌이 저는 보였는데,
네.
10번 핀이 남고 말았네요.
이번 결승전 처음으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하게 된 김현민. 남아있는 10핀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김현민 선수는 앞선 대회에도 결승 진출 그리고 마지막 프레임에서 준우승을 맛본 바 있기 때문에 이번 결승전이 정말 더 크게 의미 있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올해 두 번째 우승을 노리고 있는 이준우. 크게 휘어져 가는데요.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뭐 오른쪽 레인에서는 거의 뭐 실수가 없고요.
네.
왼쪽 레인에서 되는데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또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선수 모두 스트라이크 개수 그리고 처리한 핀의 개수 모두 동일하지만 그 순서에 따라서 점수 차이가 좀 발생했어요.
네. 그렇죠. 이준우 선수 같은 경우에 첫 프레임에 스페어를 하고 터키를 기록했습니다.
네.
그러면 290점까지 점수를 얻을 수가 있고, 김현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터키를 기록하고 9개 스페어를 했죠. 그러면 279란 점수를 기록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은 이게 큰 의미가 없어요.
네. 그렇죠.
네, 지금 두 선수 너무, 너무 지금 좋은 상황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초반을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
네네.
왼쪽 레인인데요. 또 한 차례 스트라이크 기록합니다.
어우,
포베가의 이준우.
예. 야, 바로 탁 레인을 잡아서, 라인을 잡아서, 예, 두 번의 왼쪽 레인에서 두 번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을 찾은 것 같습니다.
네.
연습 투구를 할 때도 조금 자신이 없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굉장히 본인 스스로 만족한 그런 액션이 또 나왔죠.
네. 실전에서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준우 선수였고요.
네.
김현민의 5프레임 다 넘어갔습니다.
네.
야, 경기 정말 치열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누구 하나 큰 실수 없이 거의 모든 핀들을 넘어뜨리고 있고요. 결승전 다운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의 투구 이전에 항상 긴장감이 정말 묘하게 감돌고 있습니다.
네.
김현민의 첫 번째 프레임, 오른쪽 3개가 남았습니다.
네, 지금 조금 피지컬 미스를 했어요.
경기 중반에 접어들면서 거의 첫 실수가 나오고만 김현민 선수입니다.
네. 지금 두 게임 동안 처음으로 저런 좀 실투가 나왔습니다.
오늘 첫 실투죠.
네.
하지만 호흡을 다 잡고 출발한 김현민 깔끔하게 3개의 핀을 처리합니다. 반면 이제 이 실수를 틈타서 이준우 선수의 입장에서는 지금 격차를 확실하게 벌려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본선 1등, 준결승 1등, 그리고 결승전에서 확실한 마침표를 찍고자 하는 이준우 선수입니다. 이준우의 여섯 번째 프레임입니다. 오, 이준우 역시 위기입니다.
어우.
스플릿이에요.
네, 큰 실수가 하나 나왔네요.
자, 두 선수 모두 공교롭게 여섯 번째 프레임에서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좀 스페어가 쉽지 않은 그런 미스가 나왔죠.
네.
두 개를 나란히 처리를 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하나도 처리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3번 핀의 우측을 굉장히 얇게 공략을 해서 7번 핀까지 도달할 수 있게끔 해야 되거든요.
그 어느 때보다 정확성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3번 핀만을 처리해내면서 이번 결승전 처음으로 오픈 프레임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많이 앞서 나가는 이준우 선수가 이제 핀으로 조금 뒤처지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반면에 김현민 선수는 여전히 담담한 표정들을 보이고 있고요. 빠르게 이 흐름을 바꿔내야만 하는 이준우 선수입니다. 이준우 선수의 7번째 프레임 출발했는데요.
오,
또 한 번 스플릿이에요.
네. 제가 이런 모습들이 전 프레임의 실수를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전 프레임에 내가 약간 볼을 놓치면서 약간 얇게 히팅을 했지. 그럼 이번엔 좀 더 다르게 볼을 잡는다든지 아니면 좀 더 로테이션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변화를 줄 수가 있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지금의 내 투구만 생각하고 그 전 투구는 잊어버리는 그런 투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남아있는 5개의 핀 가운데 왼쪽을 선택했던 이준우, 두 개를 남겨놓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프레임 모두 오픈을 기록하는 이준우 선수인데요.
네.
순항하던 이준우에게 뼈아픈 고비가 찾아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위기를 김현민 어떻게 공략할까요? 스트라이크로 비수를 찔러 넣습니다.
네.
상대방의 실수를 했는데 본인은 더 베스트의 모습을 보인다.
그렇죠.
와. 사실 상대방이 실수하면 같이 실수를 하는 선수들도 꽤 있거든요.
오히려 전 들뜰 것 같아요. 아, 기회다 하면서.
네, 그런 마음 때문에 실수를 할 수가 있는데 지금 김현민 선수는 그냥 내가 해왔던 거 그대로 내 거만 그런 느낌이죠.
네. 이제 가장 중요한 후반부로 접어들었고 10번째 프레임 10핀 마지막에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야, 네. 자, 이러면 스트라이크 아웃을 했을 때 같이 230대입니다.
네.
네. 만약에 여기서 스트라이크 하나 더 기록했으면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얻을 수 있었겠지만, 자,
그렇죠. 또 한 번 접전 양상으로 끌고 가게 되는 이번 경기가 되겠고요.
그렇습니다.
김현민, 오!
오!
이게 뭔가요? 10핀을 처리하지 못한 김현민 선수입니다.
김현민 선수가 제가 올해 중계를 하면서 이런 상황들이 가끔 일어나는 걸 제가 봤어요.
네.
이런 상황, 코너핀 이렇게 미스를 하는.
김현민 선수 역시 뼈아픈 실책이 나오고 말았고요.
네. 와. 자, 이제 다시 이준우 선수에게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처리해야겠죠.
네.
이준우 오른쪽 레인에서 7번 핀, 야속한 7번 핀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러면 또 핀싸움이 되는 거죠.
네.
이제는 두 선수 모두 9, 10을 스트라이크 아웃을 했을 때 220점대를 기록을 합니다.
네.
하지만 이준우 선수가 지금 핀으로는 한 3핀 정도 지금 뒤져 있긴 하지만 220대란 점수는 9, 10을 모두 스트라이크 했을 때 나오는 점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는 뒤로 갈 공간이 없습니다.
네.
이제 전진밖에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지막 불꽃을 위한 도화선은 마련됐고요.
네, 과연 두 선수가 9프레임, 9프레임을 파운데이션을 만들 것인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앞선 프레임 9 스페어로 한 번의 반등 계기를 마련한 이준우 선수고요. 곧바로 아홉 번째 프레임에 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프레임 이준우. 이준우 스트라이크 기록합니다.
네. 야, 이준우 선수가 먼저 파운데이션을 만들었습니다.
네. 이제 홀가분하게 10프레임의 역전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을 마련해 놓았고요. 반면 상대의 맹추격을 뿌리쳐야 할, 가장 완벽한 모습으로 뿌리쳐야 할 김현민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역시나 스트라이크가 필요합니다. 힘차게 갑니다. 김현민 스트라이크 뽑아냅니다.
네.
역시 승부는 마지막 프레임에 결정이 나겠군요.
그렇습니다.
정말 공은 둥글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네. 끝난 게 아닙니다.
<laughs>
<laughs> 네.
정말 어렵네요. 공교롭게 두 선수 모두 후반부에 실책을 주고 받으면서 마지막 10프레임까지 왔습니다.
자, 지금 마지막 프레임을 re-rack을 요청을 한번 했죠.
네. 이런 걸 흐름을 한번 끊어가는 걸 볼 수 있을까요?
네. 흐름을 끊어간다기보다는 이제 본인이 이제 약간 정리를 한 거죠.
네.
약간 그렇게.
여유를 찾을 시간을 확보하고 있는 김현민 선수.
네. 아니면 선수들이 봤을 때 이제 핀 배열이 살짝 어긋나게 보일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 살짝 어긋난 핀 배열 때문에 pocketing을 잘 했을 때 스트라이크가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상황에서 re-rack을 한번 하면서 리프레시도 한번 해주면서 그런 부분들을 또 극복하기 위해서 또 re-rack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확실하게 본인만의 흐름으로 만들고자 하는 김현민 선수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10프레임. 10프레임입니다. 스트라이크로 완성합니다.
아우, 예. 자, 이제 7부 능선, 8부 능선까지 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번의 투구를, 마지막 한 번의 투구는 아니죠.
네.
마지막 다음 투구를 이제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야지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남은 기회에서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해야 최대 227점에 도달할 수 있는 김현민 선수고요. 그렇다면 자력으로 우승이 확정입니다. 김현민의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스트라이크 기록합니다.
네.
김현민입니다.
아. 자, 이제 남은 거는 8핀, 7핀 이상, 8핀에서 10핀 쓰러뜨려야지 우승을 확정합니다.
네, 두 핀 정도의 여유가 있는 김현민 선수가 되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역시 네, 결승전 경기 정말 쫄깃쫄깃하네요, 정말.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 정말 치열합니다.
네.
이게 결승전이죠.
네.
과연 우승컵을 가지고 올 수 있을지. 김현민의 마지막 투구 출발했습니다. 김현민, 김현민입니다.
아.
김현민이
네.
자신이 놓쳤던 그 우승 트로피를 이번에 가져오는데 성공합니다.
와, 대단합니다. 두 대 연속 결승에 오르는 것도 대단하고 지금 T파인 몇 번째입니까?
올해 5번째 파이널이거든요.
네네. 아, 드디어 해냈어요.
야, 이 마지막이 투구 한 번이 얼마나 긴장되고 압박감이 있었겠습니까?
네. 와, 기가 막힌 스트라이크, 기가 막힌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들어갔네요. 네,
와.
이준우 선수의 10프레임 7번 핀이 남았고요. 뭐 우승이 이제 김현민 선수로 확정이 났습니다만 이준우 선수 역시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정말 만감이 교차할 것 같아요, 김현민 선수. 반면 이준우 선수는 끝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제 마지막 대회 마지막 투구, 이준우 선수의 손을 떠났습니다. 이준우, 네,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네.
남자 개인 결승전 우승 트로피의 주인공은 김현민 선수입니다.
아, 정말 올해 아마 본인이 K파이널에 여러 번 나왔는데 우승을 못해서 본인 스스로한테 약간 실망도 했을 것이고 정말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다 극복을 하고 또 현재 지금 랭킹 포인트 1등 아닙니까?
네. 1위죠.
네, 와, 완전 1위를 더 굳히는 그런 또 상주 곶감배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